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루tv 하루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것은 오랜만에 하이픽셀 배드워즈. 머더는 몇 번 했지만 배드워즈는 진짜 제가 몇 번 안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배드워즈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찾아온다. 그치? 그치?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다. 그것이 오케이, 비켜. 아, 여기 맵이네. 아, 잠깐만, 나 여기 트라우마 있는데. 여기가 예전에 저 유튜브 <laughs> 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여기서 제가 예전에 다이아몬드 했다가 애들이 구해주지 않은 맵이거든요. 아, 그래서 트라우마가 있어요. 자식들 할 줄 아는구만. 이거 50개쯤은 먹어야지 할 수 있습니다. 50개쯤은 일단 기본적으로 먹어줘야 돼요. 아, 비켜줄래? 아, 진짜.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사고 이거를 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곡괭이도 좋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 수비적으로 한번 가볼까 하거든요. 그래서 곡괭이를 하면 좋을 거예요. 해체 작업할 때. 됐다. 아, 벌써 익기 시작하네. 다이아몬드 가네. 그러면 일단 저기 어차피 지금 그린 안 오는 것 같고 하니까. 아, 거기서 뭐해? 아, 그쪽 그리고 왜? 뭐 해야지? 자, 그러면 수비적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24개를 일단 먼저 모을게요. 24개를 모으고 여기서 블록에서 점도를 그러면 두 개 써주면, 아, 우리 옐로우 팀이었구나. 뭐야, 공격했어. 오!
짱이다! 야, 지금, 야, 지금 그린 진짜 못한다. 와, 그린 진짜 못해. 근데 콘텐츠가 수비적으로 플레이하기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수비적으로 플레이해야 돼. 와, 근데 저래서 내가 안 죽었을까? 죽었을 듯. 가서. 아, 거짓말 얘들아. 아, 잘하네. 갑자기 잘하네. 자, 수비는 여기는 별로 안 막아도 되네. 아, 나 쟤 적팀인 줄? 비켜. 깨볼까요? 잠깐만, 이상한 블록이 있었는데. 자, 랄랄라, 랄랄, 랄랄랄랄라, 오. 자, 또 이제 사줍니다. 전 점토만 지속적으로 사주겠습니다. 점토! 이게 점토가 건축하기에는 되게 저렴하고 좋은 블럭 같아요. 아, 야, 그린 왔다 갔다. 와, 진짜 위험한 상황이었네. 사람 들어갈 정도로 크게 해주고. 아, 왜 여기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지? 뭐야? 잠깐만. 애들 올 수도 있어. 야, 온다, 온다. 야, 안 보여. 가네, 가네. 야, 저 다리 끊어놔. 저거 내가 다리 끊어놓을 거. 어차피 수비는, 근데, 이렇게 막, 아예 막, 그렇게 막, 아예 안 먹고 그냥 계속 있는 수비가 아니라, 그냥 전략적으로 좀 막으면서 한다는 그런 수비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혹시나 오해돼가지고. 다리 끊어놓지. 오? 갑자기? 뜬금없이? 갑자기 뜬금없이 침대가 파괴된다고? 야, 우리 다이아몬드 슬슬, 아, 에메랄드 슬슬 얻으러 가야 되는데. 에메랄드 슬슬 얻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어쩔 수가 없네. 아니야. 따다따.
갑자기? 뭐임? 음? 갑자기 뜬금없이 이렇게 된다고? 와, 수비 진짜 짱이다. 와, 이거 진짜 짱인데. 여러분, 이거 진짜 짱이에요. 이거 화염구 사와야 돼요. 얘네 화염구 사와야 돼요. 아, 잠깐만, 얘네가 다 스틸 있는데? 이거 올라가기 귀찮. 뭔 소리야? 얘들아, 뭔 소리야? 지금 레드가 지금 여기 부수려고 한 거야? 레드가 오네? 얘들아, 레드가 오네? 얘들아, 레드가 오네? 전 수비적으로 갈 거여서 여기서 계속 치고 있을게요. 와우. 얘 계속 여기 내려와서 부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작전대로 될까요? 야! 야, 저기 올라가는 거 봐. 죽었어. 야, 이거 날라갔다. 아, 얘 다이너마이트 있었네. 야, 잠깐만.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아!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아, 진짜. 아, 쟤도 알았네. 튀네. 아, 이제 튄다. 야, 폭발성 강한 걸로 하지 마. 에, 이걸로 하지 마. 아, 잠깐만. 좋은 생각 있다. 이걸로 해놓고 다른 걸로 막아놓으면 되잖아. 그 다음보다 더 센 걸로 막아놓으면 되잖아. 오? 얘들아, 너네 천재니? 내가, 와, 물론 내가 생각했지만 너희 천재야. 그래, 너희 덕분에 이 생각을 알아낸 거잖아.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뭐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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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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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네? 레드가 선빵 쳤어. 나 1kill 했네? 왜 1kill이지? 아, 내가 죽였구나. 야, 레드가 분명, 레드가 선빵 쳤다. 레드한테 복수하러 가야 되는데, 제가 수비적으로 가겠습니다. 소심하게. 뚠, 뚠, 뚠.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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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뚠, 뚠. 자체 BGM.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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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어디서 저도 본 건이 있습니다. 아, 수비적으로 가요. 건물을 더 지어볼까요? 어차피 이거 이제 필요 없어. 지금은 어차피 우리 다 살아있네? 생각해보니까. 아, 말 끝나게 무섭게 죽네. 야, 그린이가 지금 계속 있다. 그린이를 멸종시켜야 돼. 근데 내가 수비적으로 가기 위해서 미안해. 아, 근데 그런 수비는 좀 아니니까 싸울까?
아니야. 난 수비적으로 할게. 내 전략이야. 아니, 다이너마이트. 애쉬 다이너마이트 아니고요. 아, 야, TNT 때문에 망했어. 야, 천재인디? 천재인디? 야, 잠깐만! 잠깐만! 레드오잖아. 저기, 못 봤을 거라 생각해? 우와! 오, 잠깐만, 나 더 좋게 떨어졌네. 떨어졌다, 얘들아! 야, 그린 한 명 남았고. 아, 진짜 짜증나네. 레드가 좀 짜증나네. 뭐야? 야, 레드 한 명 죽었어? 어, 야, 아파! 야, 짱 아파. 아, 졌다. 에헤, 옐로우팀 탈락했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한 판 더 하겠습니다. 뭐야, 여기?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맵인데? Under the sea. 아, 위장 스킨 있었던 것 같은데? 걔 우리 팀 됐으면 좋. <gasps> 야, 위장 스킨이다! 저거 위장 스킨이거든요. 저거 머더에서 되게 좋을 텐데. 위장 스킨이 좋아요, 여러분. 머더에서. 이렇게 위장 벽에 착 붙으면 모르잖아요. 그런 점을 이용해서 위장 스킨이 있습니다. 진짜 사기죠, 위장 스킨이. 근데 그거 얻기가 좀 힘들 거예요. 얻을 수 있으면 저도 얻을 수 있긴 한데, 안 해보겠습니다. 저는 그냥 안 할게요. 이번에도 전략은 수비다. 우리의 수비 국가가. 응? 어, 뭐야? 어? 여기 없고 이렇게 해놨네? 우와. 뭐야, 여기? 우와, 여기 위에 올라갈 수가 있네. 그냥 계단이 아예 자체적으로 있네. 아, 내 데미지가 한 칸 달았네?
어? 벌써? 잠깐만, 잠깐만. 누구야? 블루에 의해서. 여러분, 지금 블루가 지금 제일 위험한 것 같은데요? 벌써 블루가, 야, 잠깐만, 레드 왜 이렇게 잘해? 잠깐만, 우리 팀 왜 공허로 떨어졌어? 레드 왜 이렇게 잘하냐? 아니야, 블루 왜 이렇게 잘하냐? 야, 레드팀 전멸인데? 아, 저기 있네. 야, 한 명 저기 있어. <laughs> 아, 불쌍한데? 아, 잠깐만. 아, 불쌍한데? 아, 불쌍한데 맞추고 싶다. 아, 뭐, 왠지 막 그런 거 있는데. 불쌍하니까 막 더 맞추고. 야, 블루가 갔다. 저희는 수비적으로. 진짜. 수비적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이 막 그렇게 벽 같은 걸 좀 안 쌓고 약간 이거를 수비적으로 갈까? 이거를 수비적으로 가봐야겠다. 저거 침대를 수비적으로, 침대를 수비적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여기 엔드도 이걸로 수비적으로 좀 가볼게요. 그래. 여기다가 설치해야지. 비켜봐. 비켜봐! 그래. 여기다 설치하고, 여기다 설치하고. 야, 근데 이게 야, 너무 수비적인데, 근데 이거? 아니, 좋아. 좋을 거야. 이렇게 숨어 있어가지고, 갑자기 애가 오면, 탁, 갑툭튀 해가지고, 갑툭튀 해가지고, 갑툭튀 해가지고 이제, 해가지고 할 수 있죠. 자, 갑툭튀. 쟤 뭐 할까? 그리고 여기까지 오다가 말았네? 무서운 녀석들, 방패를 피고 기다리겠다. 이 방패로, 왜 방패가 있지? 망고기 좀 할까요? 좋은 블럭은 없나? 와, 진짜 이 블럭이 제일 좋아.
아, 이 곡괭이가 잘 안 부서지지? 그래, 도끼가 있는 거구나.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아요. 근데 저는 금을 모아서 이걸로 사겠습니다. 자, 이제 수비적으로 한번, 저는 수비적이니까. 응, 안 깨져. 잘 안 깨져. 깨지긴 하지만 잘 안 깨져. 수고해. 응? 얘 바로 돌아가는 거 봐. 야, 또 A였어? 철룡광로? 이게 뭐야? 잠깐만, 이거 돌아가는 게 없어. 야, 어떻게 돌아가냐? 잠깐만, 어떻게 돌아? 핫! 아, 이렇게 들어다가 죽을 수도 있겠네? 갑자기 어떤 애가 뜨라고 했는데 저거 철령광로가 철이 많이 나오는 건가? 야, 대기 타고 있어. 아, 귀엽다. 아, 화염구 하나 사놔야겠다. <laughs> 어, 뭐야? 선방을 친다! 애들 선방 친다. 근데 안 부서져. 뭐야? 엔더가 근데 원래 엔더 이게 실제로도 잘 안 부서져요. 할 때. 되게 좋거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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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활! 아, 진짜. 아, 안 갔네, 저거를? 야, 무서워서 간다. 못 가, 못 와, 얘네. 어차피. 어차피 너희는 못 온단다. 야, 죽여. 그냥 죽여, 쟤. 죽여버려. <laughs> 야, 다시 멈못한다. 없애버려. 야, 야, 가. 니가 가. 아, 나 화염구 던질래. 아, 쟤 화염구 던지고 싶게 생겼잖아. 화염구 던지고 싶게 생겼잖아. 화염구 하나 더 사놔야지. 야, 싸우는 소리 이제 곧 있으면 들릴 것 같겠지 생각인데. 소리가 안 들린다라. 헤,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아주 재밌죠? 수비적으로 계속 안 가도 돼요. 원거리로 다 이렇게 수비로 칵. 야, 와봐. 지금 잠깐만, 철검에다가 다이아 바지잖아? 언제 다이아 바지 맞췄대? 우리도 다이아 갖고 올까? 이거 회복구역 만들어야겠다. 제일 중요한 거. 레드팀 아예 아웃됐지? 지금 우리한테 500 계속 오는 게 그린팀이고. 계속 대기 타고 있어. 얘도 올 수도 있으니까. 아, 여기가 레드팀이잖아. 안 봐도 되겠네. 야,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임? 야, 내놔? 진짜 이걸 스틸한다고? 여러분, 저런 게 팀이 맞을까요? 팀 아닌 것 같아요. 넘어져라. 아, 강화된 갑옷 아니야? 겨우? 회복구역을 사야지. 회복구역은 재생 걸려, 이제, 지역이. 다이아 3개일걸요? 참고로 이거 회복구역이 재생 걸리니까 저는 이거 꿀팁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하우스를 지어놨네, 하우스를 지어놨네. 짠! 그치? 아, 그린팀 배 근데 자, 봐봐요. 재생. 또돈또돈. 야, 그린팀 찐대. 뭐임? 야, 그린팀 근데 한 명 남았어. 야, 블루팀 죽여, 그냥. 뭐야? 아, 이제 칼 좋은 거네. 아, 좋은 거였어. 아. 어, 뭐야? 어? 다이아나? 다이아가? 그치. 핵 말려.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애들이 좀 이제 올쓸 때 좀 많이 버틸 수 있도록 좋은 것들을 좀 이제 수비적으로 하기 위해서 해보겠습니다. 재생구역 재생되니까 좋다. 안심이 좀 되죠.
수비적으로 가니까 괜찮은 것 같긴 하다. 애들이 아예 들어오지를 못하네. 그린 완전 아웃됐네? 블루하고 옐로네? 이거는 공격적으로 가볼까요? 좀 약간 수비적으로 가긴 한데 이것만 그럼 공격적으로 가보고 싶네. 제가 좀 해보고 싶어요. 헷! 헷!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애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덤벼, 덤벼. 야, 우리 올킬 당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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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나에 의해서? 갑자기 왜? 근데 나 되게 좋은 거 얻었다. 야, 애들 못 오네. 야, 그래 우리 침대를 못 파게 아예. 다시 맞추자. 아, 철갑은 있구나. 이걸로 하고. 양털을 한 32개 정도는 가져가보자. 가져가자. 이제 이겨야 되니까 여기서는 이제 좀 날카롭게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약간이니까 괜찮을 거예요. 이 버그 제일 싫어. 이 버그. 아, 뭐야. 아. 자, 안 따라오세요? 비켜? 서버링. 와, 이것밖에 못 터뜨렸니? 좀 위험하다. 위험하네, 이제. 두두두. 두두두. 부자, 부자, 부자. 아휴, 터트렸네. 꺼줄게. 다시 터트려봐. 꺼줄게. 진짜 악랄하다. 와. 수비 진짜 대박. 대박 수비. TNT를 터트리고 죽었어. 갑바가 있었으니까 갑바는 그대로 있을 거 아니야.
무섭네. 아주 그냥 무서워. 양털 아직. 야! 야, 다 날라갔네, 앞에 있던 거. 어야. 야, 파란색 있다. 파란색. 어? 잠깐만. 근데 내가 죽었다고? 에헤이. 나가도록 하죠. 치. 아, 나? 이거 배달부. 뭐야. 아, 싫어, 싫어. 일반 보상 없고. 아, 묻었네. 얘 줄어드나? 아. 자, 여러분. 전리품 상자 까고 이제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고퀄이에요. 전리품 상자 여기. 와, 진짜 고퀄이죠, 이거. 와, 너무 고퀄이에요. 아, 잠깐만요. 좀 시끄럽네요. 이거 뭐야, 용암. 몰라. 오케이, 그럼 이제 닫기를 눌러보도록 하죠. 그러면 이제, 내 창치품들에서 막 좀 있을 거예요. 승리의 춤. 뭐가 있는지 저도 몰라요. 1화. 저는 1화로 하고, 뒤로 가기. 스프레이는 없네. 섬토퍼. 당신 섬 위에 생선. 어? 분명히 섬토퍼 있었는데.
기다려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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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있을 텐데. 몰라! 됐고. 설정하도록 하죠. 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하람하루TV 앞으로도 많이 찾아뵙도록 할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만, 아이고, 그러면 이만, 안녕. 잠깐만. 어떻게 하지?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